자, 뭐 넣으면 0 돼? 딱 봐도 1 넣으면 0 돼. 이런 거 자꾸 모르면 생각해줘야 돼. 1 넣으면 0 되네? 1 빼기 1 2k 마이너스 2k 1 가지고 숑숑숑 해주면 요거야 뭐 계산할 수 있으니 얘네가 x 빼기 1 제곱 플러스 2k가 0이야. 자, 문제 조건 보자. 실근 1개, 두 개는 허근이래. 하나 실근 여기 있죠? 이거 풀 거 진짜 없어. 실근. 그럼 얘 무슨 근 돼야 돼?
아, 근데.
허근. 자, 얘가 허근이래. 판별식 써도 되고, 그죠? 이거 판별식 쓰면 1차항의 계수가 없지? 0. 그걸로 판별식 써도 되고, 아니면 그냥 봐도 되지 않냐, 이 정도? 이게 음수면 허근 아니야? 이러면 안 될까요? 되잖아. 얘가 음수면 허근. 끝. 그 K는 뭐예요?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양수. 끝. 됐나요? K 최소값 얼마?
1.
1 되겠지. 정수의 최소값이니까. 되셨죠? 이거 판별식 써도 되고, 여기서 굳이 뭐 이렇게 상수만 있는데 쓸 필요 있나요? 그냥 얘가 음수라고 하면 되지. 제곱이 음수면 허근인데. 네.